자, 머리를 들고, 네. 조금만 소리 줄여주세요. 네. 다리를 쭉 펴고. 어, 이거 쉽지 않은데, 오, 발을 다 잡아요, 친구들이. 네. 와. 두 손 엉덩이 뒤에. 엉덩이 올리고, 쭉 펴고, 다시 내리고. 자, 이번에는, 네.
요가해, 요가.
쭉 펴주세요. 여러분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거면 같이 한번 해주세요. 이럴 때. 네. 천천히 내리세요. 아, 비틀기. 어우, 이거 힘든 자세네요. 오른쪽, 네. 가운데 한 번 더 왼쪽으로 삼 초. 다시 제자리. 손을 내리고 호흡을 합니다. 자, 왼쪽. 아, 이 운동이 허리에 굉장히 좋습니다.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다리. 자, 이번에 다리를 쭉 펴니다. 아, 과연, 아, 아. 이럴 때 박수 한번, 예. 아. 야, 원장님 <laughs> 대단하시네. 와.
아, 이 어렵다는 그 자세입니다. 어, 이거 내려가기까지, 야, 박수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? 야, 아, 이번에는, 네, 꾸미고 있습니다. 아, 엉덩이를 보여주는 친구도 있고요. 네, 무지개 모양. 어, 나무 같은데? 맞아요, 나무? 어, 나무 맞았습니다. 저기는 뭐 대, 하트? 하트? 오케이, 하트 같아요. 네. 아, 힘들겠다. 이 친구 지금 힘들어하고 있어요. 어이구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어, 힘들어요. 언제 끝나지? 네. 아, 네, 그만. <laughs> 끝났습니다. 네.